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성령 충만의 은혜가 이 자리에 모인 성도 여러분께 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엊그제 월요일 케이비에스 뉴스에 이런 기사가 이제 나온 게 있습니다. 이제 목포에 사는 새마을호 그 기차 기관사가 무사고 백만 킬로 운행을 달성했다는 소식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이제 서울과 부산을 천이백오십 번을 왕복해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거리를 무사고로 달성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철도 역사상 서른여덟 번째라고 하고요. 또 이제 요즘 현실에서는 앞으로 일반 열차 가운데서는 달성할 수 없을 기록이라고 그렇게 평합니다. 요즘에 이제 케이티엑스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일반 열차는 많이 운행을 안 하게 되고 화물 열차만 천천히 이제 다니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런 기록 달성할 일이 없을 거다라고 할 정도로 엄청난 기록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면 이 기관사는 이게 삼십칠 년 동안 운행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삼십칠 년 동안 이 기관사가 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냥 묵묵히 열차를 운전하는 겁니다. 제가 뭐 열차를 직접 뭐 운행해 보기는커녕 기관실에도 못 들어가서 잘 모르겠지만, 근데 열차 운전은 일반 자동차, 뭐 버스나 이런 것보다는 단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철길에 따라서 그냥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그 기관사가 할 일은 신호에 따라서 또 각 역에서의 안내에 따라서 속도 조절해가며 가다 서다를 반복하면 되는 일입니다. 이 일을 달성하기 위하여 기관사가 뭐 특별하게 할 일은 없습니다. 오히려 특별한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저 삼십칠 년이라는 긴 시간 묵묵히 자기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관사가 운전하는 장면, 승객들은 또 보지도 못합니다. 버스야 뭐 기사들, 버스 기사야 사람들이 오르 타고 내리면서 또 운전하는 모습을 보잖아요. 그리고 때로는 소통도 하고, 기관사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거기 타는 승객들은 그냥 아, 열차가 가나 보다, 서나 보다, 이게 전부일 뿐이죠. 거기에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그 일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을 오늘 사사 이야기를 통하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사기에는 열두 명의 사사가 등장을 합니다. 이후 뭐 사무엘상에서 더 사사가 더 등장을 하지만 사사기에 기록된 사사는 열두 명입니다. 이 사사 열두를 또 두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대사사라 부르는 사사가 여섯이 있고 소사사라 불리는 사사가 여섯이 있습니다. 어, 구분 기준은 단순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분량이 많으냐 적으냐. 우리 선지서도 그렇잖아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양이 많은 건 대선지서라 그러고 그 뒤에 열두 소선지서라 부르는 것처럼 사사 구분도 그렇습니다. 소사사라고 해서 그 업적이 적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이전에 제가 딱, 따로 다루지는 않고 그냥 넘어갔던 인물이 있는데 삼갈이라는 사사가 이전에 있었습니다. 그 삼갈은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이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엄청난 일을 해냈던 사람입니다. 삼손의 버금가는 인물이었죠. 그러나 몇 구절 없이 그냥 짧게 기록되어 있을 뿐입니다. 한 줄이지만 굉장한 업적을 이루었죠. 이 돌라는 정말 소사사라 그럴까 싶을 정도로 별 일이 없었습니다. 이 돌라는 본래 잇사갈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브라임에 살았습니다. 당시에 고향을 떠나 다른 지역에서 산다는 것, 거기다 다른 민족이 다른 지파 땅에 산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대대로 물려받은 땅에서 사는 게 일반적이고 토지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요. 정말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은 이상은 흔치 않은 일이죠. 그러면 왜 돌라는 자기 고향을 버리고 에브라임에서 살았을까? 자세한 기록 뭐 성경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미루어 짐작하건대 좋은 이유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그 짐작되는 사유가 이름에서 등장을 합니다. 이 돌라라는 이름의 뜻 뭔지 아시나요? 벌레라는 뜻입니다. 처음에 이걸, 이 뜻을 보면서 대체 이 돌라의 부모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을까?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하니까 어쩌면 부모가 지어준 이름이 아닐 수도 있겠다. 부모 없이 자란 그런 경우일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고향을 떠나 살았어도 보통은 죽으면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야곱 같은 경우에는 애굽까지 갔어도 나 고향에 묻어달라 했고요. 요셉 역시 애굽에 있다가 출애굽 때 그 후손들이 그 요셉의 시신을 가지고 유고를였죠. 사백 년 된 유고를 가지고 다시 가나안 땅에 와서 고향에 묻어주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모습인데 돌라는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에브라임 땅 사밀이라는 곳에 그대로 묻혔습니다. 이런 돌라는 지난번에 살펴봤던 아비멜렉하고 정반대 사람이었습니다. 이름이 가진 의미부터 그렇죠. 아비멜렉은 왕의 아들, 돌라는 벌레. 근데 한 일은 또 그와 또 정반대입니다. 아비멜렉은 에브라임에게 혼란만 가져다 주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되려다가 에브라임을 망쳤습니다. 그러나 돌라는 오늘 말씀 그대로 에브라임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그 업적이 이 절에 나타납니다. 이 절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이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라고 합니다. 원문을 보면 이게 우리는 한 문장으로 이걸 쭉 이어졌는데 원문은 딱딱 끊어져 있습니다. 돌라가 이스라엘을 이십삼 년 동안 사사로 섬겼다. 이 사사가 됐다는 것은 판결하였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죽었다. 그리고 삼 일에 장사되었다.
그가 한 일은 그저 판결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사의 가장 기본 임무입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해 주어서 하나님의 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것, 그것이 사사의 판결입니다. 여기에 그 어떤 화려한 업적도 없었습니다. 그냥 사사로 자기에게 맡겨진 판결의 업무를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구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어떠한 압박이나 묶여있는 상태, 속박의 상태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는 보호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음 말씀을 보겠는데요. 시편 십팔 편을 보면은 구원의 방패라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사야에 보면은 구원의 투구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원이라는 거는 어려움에서 건져내는 것뿐 아니라 지금의 이 평온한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것까지 포함이 됩니다. 무언가 처음 만들어서 일으켜 세워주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무너졌던 것을 다시 세우고 그리고 그것을 유지하는 일입니다. 돌라가 그런 일을 했습니다. 아비멜렉 때문에 무너졌던 그 현실을 복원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다른 어떤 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에게 주어진 일, 가장 기본적인 일에 충실하였습니다. 기록할 거리조차 없는 그런 업적이, 그런 일을 했습니다. 업적이라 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지극히 일반적이고 평범한 것이었습니다. 일상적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비멜렉이 망쳐놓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였습니다. 다시 세우고 유지하였습니다. 그 결실이 야엘에게 나타났습니다. 야엘은 이름도 좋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빛을 비추는 자입니다. 아들을 삼십을 두었습니다. 어린 나귀, 그 아들들은 어린 나귀 삼십 마리에 각각 타고 다녔고요. 그 아들 수에 맞춰 성읍 삼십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평안했고 풍요로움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번성하였습니다. 야엘 역시 사사로서 잘 판결하고 잘 다스렸기 때문에 이런 풍요를 누렸을 것입니다. 십이 년 전에 이천십삼 년에 스페인에 한 괴짜 좀 이상한 기관사가 있었습니다. 그 기관사는 아까 언급했던 그 백만 킬로 달성한 그 기관사와 정반대였습니다. 자꾸 자기가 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내가 열차 시간보다 더 빨리 도착해봐야지. 그리고 또 과속을 하다 보면 옆에서 경보가 울린대요. 그 경보 울리는 거를 또 즐기면서 그렇게 운전을 하는 그런 기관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한 코너를 만나는데 그 코너의 제한 속도는 팔십 킬로미터였습니다. 근데 이 기관사는 자기를 뽐내려고 거기를 백구십으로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열차가 옆으로 넘어졌고 그 열차에 타고 있던 이백이십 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자기가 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것을 벗어나서 자기가 튀려고 하는 짓, 자기가 뭔가 해보겠다고 하는 그런 행동이 결국 이런 참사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 다시 세워져 가는 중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두 다 다릅니다. 사방에서 다양한 일을 하면서 눈에 띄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 그런 자들을 보며 질투하며 괜히 시기하는 그런 눈빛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억지로 뭘 하려고 애쓸 필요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괜히 부러워하거나 질투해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그 사람에게 맡겨진 일이 있고 나에게 맡겨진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나에게 주어진 자리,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를 지키면 됩니다. 사람 눈에 띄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게 중요하죠. 사람들한테 박수 받아봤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박수만 줄어들 뿐입니다. 돌라는 큰 일, 엄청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까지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도 인정받았습니다. 외지인이었지만 그 외지 땅에, 타향에 장사될 수가 있었습니다. 필요 없는 역할은 없습니다. 가치 없는 자리는 없습니다. 우리 어제까지 김장을 했습니다. 김장을 하는데도 역할이 다양했죠. 앞에서 진두지휘하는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나 묵묵히 자기 일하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김장을 하였습니다. 안에서 자기 신의 솜씨를 발휘하며 그 김치, 배추에 김치 속을 채워넣는 분들이 있었고요. 또 그 가운데서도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찬바람 맞으면서 배추 밑동, 그 꼭지 다듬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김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마 속 넣으시면서 밖에서 어떻게 그 배추를 다듬었는지 모르는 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없었다면은 김장이 제대로 진행될 수가 없었습니다. 교회 모든 일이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자리가 있습니다. 앞에서 찬양 인도를 하기도 하고 모임에서 리더 역할을 하는 자도 있습니다. 안내하며 봉사하는 자들도 있고 교사로 섬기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 자리를 지키며 기도로 이 교회를 섬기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평안을 되찾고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 평안할 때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야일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야일, 이름부터 좋았죠. 이 이름은 또 그 선조의 이름을 본따한 것입니다. 본래 모세 때에 모세가 이제 광야 이끌고 있을 때 요단 동편을 먼저 점령할 때 그 요단 동편 땅을 점령하는데 앞장서서 업적을 세웠던 인물이 야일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위인의 인물을 따서 이 사람의 이름을 붙였죠. 그리고 또 그만큼 사사로서 잘했습니다. 그런데 좀 과했죠? 아들 삼십이라니. 그럼 대체 아내는 몇 명을 두었던 것일까? 대체 어떤 삶을 누렸던 것일까? 그리고 그 성읍 삼십까지도 그렇게 가지는 것.
그저 풍요와 평안에 취해 있었던 것이죠. 야엘 개인만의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평안이, 이 평온함이 야엘 이후로 그쳤습니다. 돌라의 섬김으로 얻은 평안은 야엘에게까지 이어졌지만 야엘이 유지한 평안은 그 너머로 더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 주일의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접하였죠. 그들의 죄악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이 근심하실 정도였습니다. 그 죄가 오늘 말씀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셨고요. 구 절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습니다. 우리가 맡겨진 일, 같은 일 반복하다 보면 지루해질 때가 있습니다. 매너리즘에 빠진다고들 하죠. 현재의 이 평안함에, 편안함에 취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무기력해지거나 게을러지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쉬운 방법을 찾고 기본을 놓치기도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 뭡니까? 가장 먼저는 예배입니다. 그 예배의 자리 지키는 것부터 우리가 기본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서 가르치는 그 사랑을 실천하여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의 일원으로서 서로 교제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소그룹을 통하여 우리가 그 교제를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최고의 방법이 있습니다. 전도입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일에 또 우리가 기본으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기도입니다. 우리가 큰 일 뭐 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대단한 일 노력할 필요 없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큰 일 해봤자 얼마나 큰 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해, 해봤자 어느 정도나 할 수 있겠습니까? 달란트 비유에서 달라, 다섯 달란트 남겨온 종이나 두 달란트 남겨온 종이나 주인은 똑같은 대답을 하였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다섯 달란트나 두 달란트나 우리가 보기에는 엄청난 돈인 것 같지만 주인에게는 그저 적은 일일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 더 이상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이보다 중요한 것은 충성입니다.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성실히 임하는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익숙함에 지루해질 때가 있습니다. 게을러질 수도 있습니다. 나 가장 편안할 때가 가장 긴장해야 될 때입니다. 편안은 평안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각자 주어진 자리에서의 역할 최선을 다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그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의 그 충성된 헌신이 우리 교회를 평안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십니다. 사람들이 몰라준다 하더라도 우리 주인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해 주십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